누가 나한테 피해를 줬어. 아, 빡치잖아. 당연히 빡치지. 새끼가.
아주 유명한 어...
안녕하십니까, 키큰형입니다. 음, 오늘은 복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배에 물 차는 거 그거 말고, 누가 나한테 해를 끼쳤을 때 그 해를 그대로 돌려주는 거.
뭐 복수?
어, 용서 따윈 없어. 어, 서로 사과나 화해 따윈 없다고. 그냥 바로 그냥 복수하는 거야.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자, 제가 생각하는 복수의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 몰래 하는 복수입니다. 이 소심한 복수인데, 이 복수가 뭐냐면은 우리가 군대에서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어, 행보관이나 고참이 엄청 나를 괴롭혀. 아, 짜증나게 한단 말이야. 근데 어, 야간 근무를 쓰고 있는데, 야, 커피 한 잔 타와봐. 이런, 오케이, 커피 탄다. 커피 믹스 따가지고 커피 쏟고 물 타기 전에 많이 해보셨잖아요. 이런 거 뭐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렇게 소심한 복수, 남이 알지 못하지만 그 사람이 그걸 당했을 때 내가 굉장히 통쾌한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잖아요. 구독, 좋아요. 아차, 이제 사천 가야지. 사천지. 물론 내가 받은 피해에 비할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그런 그 아주 추접스러운 내 가래침을 그 사람이 먹었다고 생각하니까 아주 통쾌하는 거야. 그러면서 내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지. 이게 아주 소심한 복수, 몰래 하는 복수. 복수의 두 번째 종류는 눈눈이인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죠. 예를 들면은 윗집에서 엄청 뛰어. 그래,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 그래가지고 뭐 전화도 해보고 뭐 경고도 해보고 슬리퍼도 사주고 해봐도 안 돼. 그러니까 아, 우퍼 엄청 큰 거, 뭐, 뭐 빵빵한 거, 그 천장에 대고 그냥 빵빵 베이스 빵빵한 거 그냥 때려버리고,
어? 아, 우퍼예요. 우퍼요? 예.
천장에 우퍼를 달아놓은 거예요.
예, 우퍼 붙였.
아니면은 그 진동 안마기 있잖아요. 그거 갖다가 직접적으로 복수를 하는 거지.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아, 미안하다, 내가 이거 진짜 내가 잘못했다, 이런 거는 사실은 그 사람이 나한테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지 못할 때 직접적으로 하면 좀 효과가 좋아요. 세 번째 복수의 방법은 바로 이이제이. 이이제이가 이게 뭐예요? 오랑캐를 이용해 가지고 오랑캐를 다스린다, 뭐 이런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직접적으로 그 사람한테 복수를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싫어하게 한다든지, 그 사람이 나한테 준 피해를 내가 아닌 제삼자를 통해서 그 사람이 고통을 받게 만드는 거죠.
갈 때까지 간 놈이라고.
물론 이제 우리가 현대사회에서는 법을 이용해서 고소하고 음, 고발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이 이이제이에 해당한다고 보는데,
법? 아직도 그런 뜨뜻미지근한 걸 믿어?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게 되게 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치졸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 보는 사람은 많진 않지만 영상에도 악플이 중에 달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 악플을 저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냐, 어, 고정 댓글로 박아버려요. 어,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모두 보고, 아, 이 사람을 욕할 수 있게. 그 사람은 나 한 명을 욕했지만 그 사람은 아주 많은 사람들한테 욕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도록. 이게 좀 약간 치졸해 보일 수도 있는데 아주 깔끔하고, 그 다음에 내가 받은 피해보다 더 많은 피해를 좀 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좀 있죠.
아니, 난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이거 봐, 지금도 하고 있잖아. 어?
근데 여러분 이제 결론이 뭐냐, 그래서 복수를 어떻게 잘할 거냐라고 알려주는 그런 영상은 아니고, 사실 어, 옛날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복수는 복수를 낳을 뿐이에요. 내가 복수를 하잖아요. 그 사람은 또 피해를 받잖아. 그러면 그 사람은 또 나한테 받은 피해를 또 어떻게든 그 세 가지 방법 알려주는 거 있잖아요. 뭐 소심하게 복수를 하든지, 아니면 직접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제삼자를 이용하든지, 어떤 식으로든 나에게 그 피해를 다시 되돌려 주려고 한단 말이에요. 제가 여기서 결론 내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좋은 복수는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존나 잘 나가는 거야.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복수를 하지 않아도 그 사람 자체가, 그 사람 스스로가 그냥 지는 거예요. 나한테. 지금의 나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이 되고, 훨씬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차 타고, 더 넓은 집에 살고, 더 행복한 모습으로 그렇게 사는 게 진짜 매기는 거예요. 사실 연인 간에 그 헤어졌을 때 그렇잖아. 가장 큰 복수가 뭐예요? 더 좋은 사람, 훨씬 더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너보다 훨씬 좋은 사람 만나서 어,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내가 그렇게 행복하게 산다고 전해 들었을 때, 아 진짜 내가 그 애를 놓치면 안 됐다고 생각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작아지게 만드는, 이게 정말 최고의 복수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새끼가 지금 이 타이밍에 나한테 구라를 치고 있다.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요약해 보자면은, 어, 누가 나한테 피해를 줬다, 그거를 복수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 피해를 내가 잘할 수 있는 또 다른 양분, 또 다른 동기부여로 생각을 하자, 그겁니다. 이상 키큰형이었습니다.